네, 로또원큐 천구십 회 제이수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로또에서 많이 통용되고 있는 공식들을 모아서 네, 겹치는 숫자들을 네, 유의미하게 분석을 한 후에 뽑아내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제외수 보너스볼 사십 번, 낙점표 같은 자리 숫자 이십이 번, 십육 번, 일 번, 십 번, 이월수 같은 자리 이월수는 없고요. 사 회차에 두 번 나온 숫자 십일 번, 십팔 번, 이십일 번, 사십사 번, 십 회차에 네 번 나온 숫자 네, 사십사 번, 후나츠 사카에 있는 육십 회차, 아, 말씀을 잘못 드렸습니다. 네, 삼십 회차 평균값에서 근접해 있는 숫자가 당첨번호로 나온다는 이론에 의거해서 네, 삼십 회차 평균값에서 멀어져 있는 숫자들을 제외수로 뽑아내고 있습니다. 총합 앞 두 자리 숫자, 가운데 자리 숫자, 사 구에서 삼 구를 뺀 값, 기타 일 번, 이 번 여기 공식이 나와 있고요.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식이 조금 어렵습니다. 이렇게 해서 겹치는 숫자들 중에 유의미한 숫자들을 뽑아내서 제외수로 확정을 하겠습니다. 일 번, 육 번, 칠 번, 십일 번, 십육 번, 십칠 번, 십팔 번, 이십일 번, 이십이 번, 사십사 번입니다. 네, 최근에 뭐 보셔서 아시겠지만 제외수 확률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고액, 어, 고액 당첨자분들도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믿고 따라와 주시면은 더 좋은 결과로 보답을 해드리겠습니다. 추가적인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 로또원큐 네이버 카페나 네, 로또원큐 홈페이지에 오시면 추가적인 정보를 얻으실 수 있고요. 본 영상의 고정 댓글에 무료번호 신청할 수 있는 유알엘 남겨놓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신청해 주시면 무료번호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로또원큐 천구십 회 제이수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